오른쪽 어깨를 bending을 주라고. 요렇게 우리 내리고 돌리고 해봤잖아.
예, 예.
처음에 최초에. 예. bending을 주면서 돌아요. 그렇지! 허벅지 만나고. 하나. Bending. 다시요. 내리고. 좋아. 허벅지 만나고. 둘. 자, 내리고 돌아. 허벅지 만나고. 셋. 좋아. 내리고 허벅지 만나고. 좋아. 자세 잡고 포즈 유지. 오케이. 허벅지 만나고. 유지. 자세 유지. 하나, 둘. 자세 유지. 허벅지 만나고 1초. 됐어. 하나 더. 자, 세 개만 더 해볼게요. 내리고 자세 유지. 좋아. 라스트 두 개. 내리고 내리고 자세 유지. 자, 좋아요. 유지해야 돼. 앞에 체중이 실렸어. 현님 말씀하신 것처럼 뒤꿈치에 갈 수 있게 내리고 뒤꿈치로 갈 거예요. 허벅지 만나고. 오케이. 라스트. 자, 내리고 뒤꿈치로 갈 거예요. 허벅지 만나고. 됐어. 요렇게.